오늘은 작고 사소한 거짓말도 조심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요, 서울 강남구의 압구정역 근처에 롤스로이스 차량이 돌진해서요, 이십 대 여성을 다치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운전자가요, 이렇게 다치게 하고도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고요, 이렇게 그 현장을 빠져나가는 그 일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더욱이 이제 이 가해자가 마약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심이 있어서요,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케타민이라는 그 약품을 포함한 일곱 가지 향정신성 약물이 검출이 됐다고 합니다. 그 케타민이라는 성분은요, 요즘에 이제 클럽이라는 곳에서 많이 사용되는 마약류의 그 일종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논란이 됐던 건 뭐냐면은요, 이렇게 피해자가 큰 피해를 입었는데 이제 대형 로펌에서 신원 보증을 해줬다고 이제 구속 수사가 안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피해자는 이제 이십 대 여성인데요. 큰 수술을 받고 상태가 악화돼서 현재 이제 뇌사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이 피해자가 일 년 전에 홀로 서울에 와서요, 이제 영화 관련 업체에서 정규직으로 일하다가 이제 자격증 공부를 이제 이어왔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어, 사건이 있고 나서 이제 여론이 악화되니까요, 결국 이번에 구속 수사를 하게 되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건을 다룬 이제 유튜버가 있었는데요. 제가 그 인터뷰 영상을 보니까 여러 가지 혐의에 대해서 이제 다 부인을 하더라고요. 나는 이제 그렇게 한 적이 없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은 과거에도 필로폰 투약을 해서 이제 징역형 선고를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거짓말을 했으면 좀 드러나서 처벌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날 여러 가지 이런 뭐 사건들 외에도요, 여러 가지 또 오늘날 또 많은 정말, 어, 거짓이 이렇게 난무하는 세상 가운데 어떻게 보면 또 저희들의 삶을 또 지켜주시고 또 보여주시기를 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 날, 말씀 나눌 텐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 작고 사소한 거짓말도 조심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저와 여러분 교훈하시고 우리가 또 말씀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나누고 싶은 핵심적인 교훈은요, 우리의 작고 사소한 거짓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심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작고 사소한 거짓말도 우리 하나님 앞에 또 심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지난주에 말씀 나누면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참된 안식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예수님 앞으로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벙어리 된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오는데 오늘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읽었습니다. 처음에 읽었는데 다시 한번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오늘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요, 귀신 들린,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그 사람이 귀신 들려서 눈도 멀고 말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데요. 그리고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다시 보기 시작하고 또 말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요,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신 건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놀라서, 아니 이분이 정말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요, 메시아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분이 진짜 하나님 아니냐 이렇게 외치는데요. 그 말을 듣던 바리새인들이요, 화를 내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메시아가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난주는요, 바리새인들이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이렇게 사람을 고치니까요, 그걸 가지고 이제 시비를 걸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또 예수님이 고치시니까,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이번엔 바알세불의 왕, 귀신의 왕, 이 사람이 귀신의 왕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또 거짓 소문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어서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읽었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들이 너희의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방금 읽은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은요. 어, 예수님을 이제 바알세불의, 바알세불의 힘을 입임어서 귀신의 왕의 힘을 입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거짓 소문으로 공격하니까 예수님, 어, 말씀하십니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서로 결국 갈라지는 건데 그렇게 되면 사탄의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 제자들도 귀신 쫓아낸 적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 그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냈을 때 만약에 내가 귀신을 쫓아낸 거나 사실은 다름이 없는데 그러면 동일하게 당-, 너희들도 너희 제자들이 너희 동일하게 비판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고, 어, 쫓아낸 것이다. 귀신의 능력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데요. 그 증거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한 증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귀신이 나간 거, 그건 하나님 나라가, 어, 임한 거라고 또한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탄은요, 사실은 지금부터 뭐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 사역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무엇보다 사탄은요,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하나님께 이렇게 대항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피조물, 특별히 사람을 이용하고 속여서 대적하게 만드는데요. 오늘 저는 바리새인들도 또 동일하게 바리새인들 통해서 또 사단, 사단이 또 예수님을 이렇게 대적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날 요즘에 이렇게 드라마들 보게 되면은요, 뭐 영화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렇게 귀신들과 이렇게 싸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제가 보니까 경이로운 소문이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저도 일 편을 재밌게 봤었습니다. 그 드라마 보면 뭐 주인공이 이제 악귀로부터 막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요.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정말 뭐 악귀랑 힘들게 싸웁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요, 뭐 귀신들하고 싸울 때 결코 이렇게 힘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사단이나 귀신들 모두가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결국에 타락한 천사들이 사단인데요. 이것도 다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비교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사단이라는 귀신이라는 존재 자체는요, 하나님과 상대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 사역을 시작할 때도 말씀으로 사단을 가볍게 물리치시죠. 말씀으로 이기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동일하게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말씀으로 사단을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개인적인 일정한 시간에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이 정말 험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정말 이기고요, 시험을 이기려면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 전 습관을 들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저는 뭐 이 설교 시간에도 마찬가지고요. 말씀 기록하실 수 있으면 또 이 자리에 또 온라인으로 말씀 들으시는 분들 잘 기록하셔서 여러 가지 정말 사단의 시험, 어려움들 말씀으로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은요, 어떤 사람이 강도죠. 강도가 다른 사람 집에서 이제 귀중품 훔치러 갔을 때 그 중에서 그 집에 제일 센 사람 이렇게 결국에 묶어서 결박하지 않느냐 얘기하시는데요. 이미 예수님은요, 그러니까 어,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사단을 이미 결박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러니까 사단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교회를 흔들려고 하고 힘들게 해도요, 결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도 사단이요, 교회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교회를 방해하기 위해서 일을 꾸며도요, 하나님은 도리어 그것들 통해서 더 교회를 견고하게 하시고 또 저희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견고하게 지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단의 계획조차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대표적인 사건이 십자가 사건 아니겠습니까? 사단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바로 그 죽음을 통해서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놀랍냐면요, 그 말씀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창세기 때 아담과 하와에게 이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은요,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원수가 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 보통 남자들은요, 모든 인류는요, 남자의 후손으로 옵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옵니다. 남자의 씨를 통해서 후손이 오지만 유일하게 바로 예수님은요, 여자의 후손으로 왔습니다. 여자에게서 성령으로 잉태가 됐습니다. 유일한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죠. 태어날 때서부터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창세기 삼 장에 기록한 대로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뱀은요, 기껏해야 발 뒤꿈치를 상하게 했지만 예수님은요, 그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한 뱀의 머리를 바로 박살낸 것입니다. 이것이 사망 권세를 깨뜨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미 기록되어 있었지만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지혜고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 다른 사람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죄가 없, 없어야 되는 것이죠. 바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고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요, 이처럼 사단의 지혜와 능력을 압도하고 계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이요, 우리가 이해하거나 받아들이기 힘든 어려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지금도 그분의 뜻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저는요, 저희 교회는요, 특별히 어, 조직 스토킹 범죄의 위험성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피해자 카페를 만들어서 또 돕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어, 피해자들 돕고 기도하고 또 카페 만들어서 이제 돕고 있는데 어, 이 과정 가운데 참 많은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어려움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피해자들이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시는 분들 가운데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면은요, 정말 귀한 일 하신다고, 정말 목사님 감사하다고 이런 얘기를 듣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힘들어도 하나님이 예, 저를 도우셔서 제가 이 일을 감당하다 하고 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처럼 저는 하나님이 다 준비하시고 계획하셔서 또 저로 하여금 또 이런 피해자들이나 어려운 분들 돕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요, 귀신을 쫓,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증거가 귀신을 쫓아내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성령을 훼방하는 죄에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이어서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읽었던 말씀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사람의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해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사하심을 얻지.
아멘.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역을 반대하는 사람들 결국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다. 그동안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방해한다고 말씀했지만 예수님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으로 행했던 기적을요, 귀신의 능력으로 이 일을 했다고 이제 비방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에 대해서 용서받지 못한다 얘기합니다. 오늘날에 이것을 뭐 성령 훼방죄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뭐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는 사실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은사주의 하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자신의 뭐 이런 걸 방해한다고 성령 훼방죄로 이렇게 사람 두려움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모든 경우가 또 반드시 그렇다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을 거역한다는 게 사실은 쉽게 판단하기는 저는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다메섹 사건 이전에 사실 예수님을 굉장히 모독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용서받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들을 우리가 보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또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조직 스토킹 피해로 상담하는 분들 가운데 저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동일하게 이런 범죄에 가담하는 사람들 저한테 여쭤보기도 해요. 이 사람들 결국 지옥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 지옥에 하나님이 보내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그분들 지옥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이렇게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범죄이기 때문인데요. 조직적으로 한 여성이든 한 사람을 괴롭혀서 자살하게끔 만드는 범죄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어, 지옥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이제 제가 저는 뭐 판단은 하나님이, 저는 심판은 하나님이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저는 지옥 안 가더라도 정말 강하게 좀 처벌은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범죄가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저는 워낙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목회자들이 만약에 그 조직 스토킹 범죄, 성범죄에 가담하면 그 영향력이 저는 훨씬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이런 범죄가 사라지도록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정확하게 성령을 훼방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성경을 통해서 어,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이 이어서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마지막 말씀이기도 한데요. 우리 다시 한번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읽었던 삼십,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선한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뭐 성령을 모독한다는 거에 대해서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은요, 나무는 열매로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무가 좋으면 그 열매 좋은 열매 맺고 나무가 나쁘면 그 열매는 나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열매로 알 수 있다고 말씀하는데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 향해 말씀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결국에 여기서 말하는 열매로 안다는 거, 여기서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입술. 마태복음 칠 장에도 열매를 보아서 나무를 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때 거짓 선지자들 양의 옷을 입고 있지만 사실은 그들은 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도 칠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읽은 오늘 말씀 십이 장에서는요, 입술, 우리가 하는 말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너희가 악하기 때문에 악한 말을 할 것이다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마음의 중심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모독한다는 거, 이렇게 말, 말로 모독하기 이전에 사실은 마음으로 먼저 예, 모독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에 있는 것을 말로 하게 된다고 말씀하기 때문인데요. 바리새인들, 성령으로 하시는 일, 결국에 온갖 비난과 모독의 말을 늘어놓습니다. 결국 그것이 어, 심판의 근거가 되었던 것인데요. 그것이 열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제가 앞서 서두에 강남역에서 그 롤스로이스 차량으로 결국 이십 대 젊은 여성 이렇게 크게 다치게 해서 지금 혼수 상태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사람이 어, 일단 검사를 해보니까 마약 성분이 검출이 됐는데 자기는 마약은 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저는 정말 거짓이면 네, 법의 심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뭐 저희 가정의 일인데, 제 아내가 제가 이제 조직 스토킹 범죄 카페를 만들어서 피해자들을 도우니까요, 저한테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이제 정신병원에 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 가족, 저한테 이제 그 사실을 이제 걸리니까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저희 가족들이 먼저 저를 정신병원에 보내자고 연락을 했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했는데요. 이처럼 요즘에 이제 아내가 이렇게 거짓말들을 하니까 제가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고요. 제가 아이랑 예배 드리러 갈 때도 제가 아이랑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이렇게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해서 신고를 했는데요. 나중에 보니까 그 신고가 폭행 신고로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렇게 뭐 때리진 않았는데, 제가 그래서 경찰에 나중에 물어보니까 제 팔목을 잡은 게 이제 결국 그 이유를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이랑 이제 예배 드리러 교회 나오려고 하니까 그래서 아이랑 이렇게 도망 나왔는데요. 그때 이렇게 제 팔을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팔목을 잡아서 뿌리쳤는데 뭐 그게 이제 폭행의 이유라고 하니까요. 어쨌든 이런 저런 이유로 제가 이렇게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요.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읽었습니다만 말의 중요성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우리 마지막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읽었던 말씀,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삼십칠 절 결론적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심 의롭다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가 무심코 뱉은 말이라도 심판날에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말로 인해서, 때로는 사소한, 작고 사소한 말로 인해서도 우리가 의롭다고 여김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미국 등 여러 선진국에서는요, 우리 청문회 있지 않습니까? 의회 청문회. 만약에 거기서 사소한 거짓말을 하게 돼도요, 엄벌에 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청문회는요, 훨씬 더 큰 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계명에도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체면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헐뜯기 위해서 거짓말하기 하죠. 그러니까 뭐 친구 간에도 서로 속이고, 부모 자식 간에도 속이고, 부부 간에도 속이고, 형제 간에도 이렇게 속이기도 하는데, 저와 여러분은 적어도 정말 사소한, 작고 사소하더라도 우리가 가능하면 다른 사람한테 거짓말하지 않고 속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사단이 하와한테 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바로 거짓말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따먹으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했는데 거짓말한 것이죠. 실제로 그 거짓말이요, 우리의 육체, 영혼의 죽음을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사단의 거짓말로 인해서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이 고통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거짓말을 하는 죄는요, 결코 가볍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라도 여러 작은 거짓말이라도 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 더 나누려고 하면은요, 우리 아프리카까지 정복했던, 유럽도 정복하고요, 이렇게 정복했던 알렉산더 대왕이요, 세상을 정복하는 것보다 더 힘든 거, 자신의 마음을 정복하는 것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정말 이런저런 이유로 마음이 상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 은혜, 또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온갖 거짓, 온갖 악한 소문, 이것들로 우리를 괴롭힐 수 있지만요, 우리가 이 세상이 그냥 끝이 아니라 정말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네.